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아르네 슬롯의 리버풀이 챔피언스리그 사 연승을 거두면서 챔피언스리그 단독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 지난 브라이튼과의 리그 경기와 좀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되었는데요. 과연 슬롯은 어떻게 경기 운영을 했는지, 레버쿠젠의 알론소 감독은 어떤 전술을 들고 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먼저 레버쿠젠의 포메이션을 설명 안 할 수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삼 사 삼 느낌으로 나오긴 했지만 알레시 가르시아가 조금 내려오고 좌우 윙백인 그리말도와 프림퐁이 거의 윙어처럼 앞으로 진출하면서 삼 삼 사 느낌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레버쿠젠은 한쪽 지역에 양쪽의 선수들이 몰려들면 사이드 쪽 벌려있는 프림퐁이나 그리말도에게 한 번에 왕반대가 나가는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프림퐁이 공을 잡으면 빠르고 돌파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변수를 노려보는 거죠. 또 경기 중에 특이하게 느꼈던 부분이 있습니다. 스트라이커인 보니페이스가 오히려 왼쪽 측면에 빠져있을 때가 많았고 왼쪽 윙백인 그리말도가 공격수보다 더 높은 위치 그리고 가운데에서 플레이할 때가 많았죠. 지난 시즌 레버쿠젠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포지션 파괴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반면에 리버풀의 포메이션은 오늘 루이스 디아스가 톱으로 나왔다는 게 특이한 점인데요. 루이스 디아스가 살라 자리도 되고 학포 자리도 되고 가운데 자리도 되다 보니까 가운데서 양쪽으로 지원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넓은 범위의 활동량을 가져갔습니다. 또 아르네 슬롯 감독은 루이스 디아스를 가운데 배치함으로써 공격진의 많은 스위칭을 노렸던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오른쪽에 있는 살라는 조금 고정되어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디아스와 학포가 자리를 바꾸는 일이 꽤 많았습니다. 지금 장면처럼 디아스가 왼쪽에서 공을 가지고 안으로 들어올 때 학포가 오히려 가운데에서 사이드 쪽으로 빠져주면서 상대 센터백들의 관심을 끌어줍니다. 그리고 디아스는 그걸 이용해서 안쪽까지 파고 들어올 수 있었고요. 반대쪽에 있는 살라에게 공을 전개해주는 이런 역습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또 리버풀 공격 패턴 중에 이제는 고정 패턴 중에 하나인 학포와 치미카스의 커넥션이 있었죠. 보통 아르네 슬롯 감독은 이 둘을 짝으로 경기에 내보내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장면 때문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치미카스가 학포에게 주고 학포 등 뒤를 돌아서 치미카스가 띄워주고요. 그 돌아가는 치미카스에게 공을 줄 수도 있다는 인식을 상대 수비에게 심어주면서 그 틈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역크로스. 지난 브라이튼과의 리그전도 이렇게 득점을 했었죠. 어쨌든 이런 패턴들이 오고 갔음에도 쉽게 득점은 나지 않았습니다. 또 레버쿠젠의 플레이에서 눈에 띄는 건 좁은 공간에서 레버쿠젠이 공을 돌리는 게 되게 좋았다는 겁니다. 리버풀은 압박 강도가 강한 팀에 속하는데도 레버쿠젠은 특유의 좁은 공간 패스로 잘 빠져나오는 장면들이 꽤 있었죠. 하지만 리버풀도 박스 앞 공간은 최대한 잘 지키면서 상대에게 결정적인 기회를 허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거리 슈팅만 때려볼 수 있었던 레버쿠젠입니다. 레버쿠젠은 좁은 공간에서 짧은 패스들을 반복하면서 선수단 전체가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를 반복하면서 리버풀을 공략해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전반전에 아, 나 얘네 공 못 뺏으면 죽어 뭐 이런 정도로 압박을 하진 않았고 적절한 강도 유지하면서 위험한 상황만 피하는 식으로 수비를 했습니다. 반면에 리버풀은 공격할 때 주로 사이드라인에 있는 공격수들, 학포, 또 루이스 디아스가 사이드로 빠질 때, 그리고 살라에게 터치라인을 태워서 보내는 그런 스루패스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측면에서 뭔가를 풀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측면에서 공을 잡았을 때 가운데 쪽에 공을 받아줄 선수가 없으면서 아, 누네스가 필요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반전은 양팀 다 엄청난 기회를 맞이했다라기보다는 서로의 에너지 레벨을 교환했고 약간의 탐색전 느낌으로 전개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후반전부터 경기가 급격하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경기는 후반전에 반전을 만들어내는데요. 여기서 커티스 존스의 움직임이 아주 핵심적이었죠. 아주 일반적인 리버풀의 빌드업 상황이었는데 커티스 존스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놀드의 패스를 받아주기 위해서 레버쿠젠 세 선수의 사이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이 공간으로 들어간 게 왜 중요했냐면 이 세 선수 중에 누가 커티스 존스를 막아야 하나 라는 애매함이 생기죠. 그리고 존스의 이런 움직임은 결국엔 프리하게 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듭니다. 이 세 명 사이로 들어간 애매함이 비결이었죠. 그리고 존스는 편하게 돌아서며 앞쪽을 보고 그때 루이스 디아스가 탑소바의 등 뒤를 돌아뛰며 좋은 스루패스를 받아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탑소바 입장에서는 공과 루이스 디아스 둘 중에 하나의 시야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이럴 때 수비수 입장에선 당연히 공을 먼저 볼 수밖에 없고 루이스 디아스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디아스가 여기서 골키퍼가 나오지만 침착하게 찍어차면서 첫 번째 득점을 만듭니다. 이 첫 번째 득점의 의미가 큰 이유는 리버풀이 역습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역습하는 상황이 많이 나올수록 좋죠. 그리고 이 득점으로 레버쿠젠은 마냥 수비만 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리버풀에게 역습 찬스가 더 생긴다는 말이고 지금 상황이야말로 골이 곧 전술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리버풀이 첫 번째 득점을 기뻐한 지 얼마 안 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버쿠젠의 공격 실패가 있었고 리버풀이 역습 찬스를 맞습니다. 디아즈가 여기서 사이드 쪽 살라에게 패스. 지금 이 상황에서도 레버쿠젠의 수비가 되게 아쉬웠던 게 디아즈 쪽을 막을 인원은 충분했고 그렇다면 비어있는 게 살라밖에 없는데 살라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살라 쪽 공간을 너무 쉽게 허용하는 느낌이죠. 그리고 살라가 여기서 오른발로 바로 올립니다. 이게 매우 결정적이었고 반대쪽에 있는 학포가 머리로 그대로 집어넣으면서 경기를 이 대 영으로 만듭니다. 흔히 말하는 리버풀에게는 혈이 뚫린 상황이었죠. 그리고 그 후에 레버쿠젠의 파상 공세가 한 타임 정도 있었지만 리버풀의 수문장 켈러가 강한 공격들을 연속 선방해냅니다. 그리고 또 흐름을 탄 루이스 디아스가 두 골을 추가로 넣으면서 해트트릭을 완성했고 경기는 사 대 영으로 종료되었죠. 먼저 이번 경기에서 느낀 건 레버쿠젠이 지난 시즌의 틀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 하지만 확실히 경기력이나 완성도는 지난 시즌만큼은 아니다 라는 게 느껴졌고요. 특히 수비 상황에서의 완성도가 지난 시즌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죠. 반면에 리버풀의 아르네 슬롯 감독은 확실히 완급 조절을 잘한다고 느꼈고, 또 리버풀 선수들 역시 거의 삼 일에 한 번씩 경기를 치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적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후반전에 상대방과 체력적인 격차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것을 느꼈고요. 또 역습 상황의 퀄리티, 이건 전세계 어느 팀과 비교해도 절대 꿀리지 않는 역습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 라고 느끼게 된 경기였습니다. 리그 일 위, 챔스 일 위, 파죽지세의 리버풀. 과연 리버풀의 승리 행진은 어디까지 진행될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